요즘은 많은 렌트 서비스들이 있습니다. 자동차를 구매하는 것보다 장기 렌트를 하기도 하고요. 냉장고와 세탁기 같은 가전제품들도 렌트를 해줍니다. 교회나 회사에서는 프린트를 렌트하기도 합니다. 어, 렌트에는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습니다. 내가 구매하면 큰 돈이 들지만 정해진 기간에 이제 일정한 사용료만 내면 적은 돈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과 어, 또 종류에 따라서 렌트 업체에서 지속적인 관리를 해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장점만 있지는 않습니다. 말 그대로 빌린 것이기 때문에 내 것이 아니지요. 때문에 언젠가는 돌려줘야 되고 어, 그것을 파손하게 되면은 변상을 해야 됩니다. 내 것인 것처럼 편하게 사용하지만 또 동시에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존재하는 이 렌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의 인생을 렌트해 주셨습니다. 예수께서는 사람들에게 이런 비유를 들려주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오랫동안 떠나 있었다. 포도를 수확할 때가 되자 그는 종을 농부들에게 보내 열매 소출의 얼마를 받아오라고 했다. 그러나 농부들은 그를 때리고 빈손으로 보내버렸다. 주인은 다른 종들을 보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종도 때리고 모욕하고 빈손으로 돌려보냈다. 주인은 세 번째 종을 보냈지만 농부들은 그 종마저 상처를 입혀 쫓아보냈다. 그러자 포도원 주인이 말했다. 이제 어떻게 할까? 사랑하는 내 아들을 보내야겠다. 아마도 내 아들은 존중하겠지. 그러나 농부들은 그를 보자 서로 의논하며 말했다. 이 사람이 상속자니 그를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될 것이다. 이렇게 해서 그들은 아들을 포도원 밖으로 끌어내 죽였다. 그렇다면 이 포도원 주인은 그들에게 어떻게 하겠느냐? 주인이 와서 그 농부들을 죽이고 포도원을 다른 농부들에게 줄 것이다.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듣고 말했습니다. 이런 일은 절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께서는 그들을 똑바로 쳐다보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됐다 라고 기록된 말씀이 무슨 뜻이겠느냐? 누구든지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사람마다 부서질 것이며 이 돌이 어느 사람 위에 떨어지든지 맞는 사람은 가루가 되고 말 것이다. 율법학자들과 대제사장들은 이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하신 말씀인 것을 알고 당장 예수를 체포할 방도를 모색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백성들을 두려워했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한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바로 포도원의 비유인데요. 이 비유는 하나님과 유대 종교 지도자들, 또 여러 예언자들, 그리고 예수님을 빗대어 표현한 비유입니다. 포도원에 세를 들어있던 이 농부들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포도원의 주인인 것처럼 착각했습니다. 그래서 자기들 마음대로 이 포도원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포도원의 주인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종들인 선지자들을 통해서 농부들에게 어, 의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그것을 하나님께 바치길 요구했습니다.
포도원을 렌트하고 있던 농부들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해야 할 일들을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이 보낸 그 선지자들을 죽이기도 하고 모욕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주인이신 이 하나님은 참으십니다. 여러 번 더 종들을 보내서 농부들이 뉘우치기를 바라십니다. 그러나 계속 같은 결과가 반복될 뿐이었습니다. 오래 참으신 주인 하나님은 결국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까지도 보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직접 그들과 만나면 그들도 주인에게 돌아오지 않을까 했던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오래 참음에도 불구하고 농부들은 오히려 아들을 때리고 죽여 모든 것을 빼앗으려고 했습니다. 렌트의 계약 조건이 어긋난 지 한참이 지났음에도 끝내 참아주셨지만 결국 아들까지 죽인 이 농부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어, 처참한 결과는 보지 않아도 뻔합니다. 우리의 삶도 어쩌면 하나님께서 빌려주신, 하나님께서 렌트해주신 그런 인생입니다. 우리도 이 농부들처럼 마치 내 인생이 내 것인 것처럼 살아가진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를 맺는 우리의 삶이 되길 바랍니다.